할렐루야. 오늘은 구월 이십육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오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아멘. 다윗은 삼십 세에 왕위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헤브론에서 유다의 왕으로 칠 년 육 개월, 그리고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십삼 년, 합계 총 사십 년 동안 왕위에 머물렀는데요. 다윗은 왕위에 머물면서 여호수아 갈렙도 차지하지 못했던 여부스 사람들의 예루살렘 성을 함락시키고 빼앗기도 했으며 시온 산성을 다윗성이라 불렸고 다윗은 점점 강성해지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두로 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절단을 보내고 백향목과 목수와 석수를 보내서 다윗을 위해 궁전을 지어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미 이 당시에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시고 다윗은 아주 입지적인 인물로 부상하게 됩니다. 그것이 이스라엘 안에서뿐만 아니라 그 이웃 나라에도 소문이 퍼지게 된 것이지요. 이 당시에 두로는 이스라엘의 북쪽 지금의 레바논 지역을 말하고 있는데 이 두로라고 하는 나라는 지중해 해상무역을 주도했던 아주 선진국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두로의 왕이 다윗을 위해서 왕궁을 지어주고 그를 위해 이 건물을 지어줬다는 것은 다윗의 왕, 왕권이 얼마나 견고하게 세워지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다윗은 정말 이스라엘 내에서 또한 이웃 나라들 사이에서 입지적이고 매우 유명해지면서 승승장구하며 점점 강성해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께로부터 너는 내 마음에 합한 자다 라고 하는 칭찬을 받았는데 그가 이렇게 칭찬받았던 이유는 그가 그렇게 정치를 잘하고 강성해지고 정말 이스라엘을 부강하게 만들어서가 아니었습니다. 다윗이 그토록 하나님께 인정받았고 하나님께 사랑받았던 이유는 바로 오늘 십, 오늘 본문 읽었던 본문에서 알 수 있는데요. 바로 이 절의 말씀입니다. 두 가지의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 게 내가 잘나고 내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이건 하나님께서 세우신 거야 라는 것을 알았고, 두 번째는 여호와께서 그 백성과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다고 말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랑하시고 다윗을 정말 그렇게 높게 평가하시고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말씀하신 것은 다윗이 정말 자기에게 주어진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졌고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깨달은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겸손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지금까지 어린 목동 시절부터 사무엘 선지자에게 기름 부음을 받은 이후에 골리앗과 싸우고 아말렉과 싸우고 블레셋과의 싸움에도 심지어 망명의 시기에서도 다윗은 늘 하나님이 자기의 삶을 주관하시고 다스린다고 고백했다는 것이지요. 그는 죽음의 위협에도 여러 번 처했습니다. 사울 왕에게 쫓김을 당하며 엔게디 광야에서, 십광야에서 정말 여러 가지 죽음의 위협을 사선을 넘는 일을 경험하면서도 그는 하나님이 자기를 지키셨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최고의 성공의 자리에 있었으면서도 다윗은 교만하지 않았고 자만하지 않고 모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다윗의 인생을 통해서 배워야 하는 중요한 원리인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다윗에 대해서 이야기했다고 해서 다윗이 정말 완벽한 사람이었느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도 넘어지고 자빠지고 많은 실수를 했던 흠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사실 오늘 읽었던 본문 좀 뒤쪽을 보면 다윗이 여러 이방 나라의 여인들과 결혼하고 자식을 많이 뒀다고 나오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셨던 모습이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왕위에 오르면서 그 더 부강하는 데 있어서 주변 나라들의 공주들과 결혼을 하고 여인들과 결혼하고 자식을 많이 뒀지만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셨던 것을 한 사례이기도 하죠. 이처럼 다윗은 흠이 많았습니다. 이 외에도 밧세바를 취하고 자신의 사랑하는 부하를 사선으로 내몰고 여러 가지 잘못을 저지른 흠 많은 인간이었지만 그럼에도 다윗을 우리가 하나의 모범으로 볼 수 있는 이유는 그런 흠이 많은 사람이었으나 그럼에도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했고 그런 부끄러운 모습이 있음에도 하나님께 나아가 잘못을 구하며 잘못을 사죄하며 주님의 인자하심을 의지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히려 다윗이 완전한 사람이었다면, 흠이 없는 사람이었다면 우리들의 삶에 많은 괴리가 있었겠지만 다윗도 흠이 많았던 사람인데 그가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간 모습을 통해 우리도 흠 많은 모습이 있지만, 우리도 하자가 많지만, 주님 앞에 부끄러움이 있지만 다윗처럼 하나님께 나아가 그의 인자하심을 구하고 주님을 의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